아버지, 요셉이 애굽에 살아있습니다. 아버지, 요셉이 애굽에 살아있는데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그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습니다. 기절초풍할 이야기를 해요. 야곱이 정말 믿기조차 어려운 이야기를 합니다. 어안이 벙벙해지고 성경에서 어리둥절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야곱을 보니까 야곱의 이 130세에 즈음되어진 이 야곱의 마지막 말년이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살아온 삶은 너무나 험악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고백한 대로 내가 살아온 삶은 정말 험악했다고, 젊은 나이에 집에서 쫓겨나도 도망을 쳐서 그렇게 집도 없이 절도 없이 그렇게 형제 없이 그렇게 혼자 그렇게 그 머나먼 땅에서 그렇게 수십 년을 방황하며 고통 속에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자녀를 많이 이루었지만 그러나 그 자녀들 가운데 늘 문제가 많았고, 그래서 막내 그 외동딸도 말이죠, 여러 가지 어떤 아픔과 상처가 있었고, 또 형제들 가운데는 말이죠 칼부림이 일어나고, 또 20여 년 전에는 그 사랑했던 아들마저도 맹수에 찢겨 죽임당하는, 그래서 날마다 피눈물을 흘렸던, 그야말로 눈물 없이 살 수 없었던 내 한평생의 삶이었다라고 그의 입술로도 고백했었는데, 그는 놀랍게도 그의 마지막의 말년에 그는 하나님 앞에 축복을 덧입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아픔과 고통은 무엇입니까? 건강 문제입니까? 직장 문제, 사업 문제입니까? 자녀 문제입니까? 가정 문제입니까? 사람의 힘으로는 도무지 해결하기 어려워 보이는 그 아픔과 고통의 문제일지라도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길 안에서는 마침내 해결해 주실 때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서, 그야말로 하나님 안에서 성도의 마지막이 아름답고 더욱더 복되고 복된 그 아름다움의 역사가 여러분과 가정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7절 중반에 보면요, 27절 중반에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했다, 기운이 소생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지금 나이가 130살이거든요. 인간적으로 육체적으로 봐도 지금 완전히 쇠잔한 때예요. 살아온 삶을 다 뒤로하고 이제는 꺼져가는 등불처럼 말이죠. 마지막 연극이 다 종료가 돼가지고 깜깜해 점점점 조명이 어두워지는 그런 장면처럼 이제는 야곱이 그야말로 육체의 삶도 다 심해져가는, 옛날에 그 젊었을 때는 막 얍복강가로 죽어라 밤새워 기도하던 그런 영적인 열정도 있었지만은 이제는 나이도 많고 이제는 130이 넘어서 말이죠, 그의 영혼의 그야말로 열정들도 마치 꺼져가는 그 기름 없는 등불처럼 심해져가는 그때 그는 기운이 다 빠져버린 거예요. 더군다나 이 자식들 걱정들 때문에 기운이 다 빠져가지고 너무너무 절망 가운데 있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마지막에 그에게 아들의 소식을 주고 회복의 소식을 주고 변화의 소식을 주었을 때 그는 힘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소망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고백하기를 내가 죽기 전에 내려가서 내 아들 요셉을 보리라. 여러분이요, 오늘 우리들 가운데 정말 샘솟듯한 그 기운들, 힘은 어디서 얻을 수 있는 것입니까? 진정한 힘과 기운은 어디로부터 비롯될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그 소망 안에서만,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기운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 고백하기를 이사야 40장 29절 말씀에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신다. 피곤한 자에게 능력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기운 얻는 게 아니에요. 보너스 받았다고 해서 갑자기 기운 나는 게 아닙니다. 잠깐일지 모르겠죠. 사람들에게서 세상에서 기운 얻지 않습니다. 네? 그러므로 여러분, 원천적인 힘은 사회 시스템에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원천적인 힘은 내 노력 자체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이 줄 수 없는, 알 수 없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약한 자에게 능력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기운을 덧입을 때, 그 하나님의 영의 기운을 덧입을 때, 우리 가운데 소망이 일어날 때, 우리 가운데 열망이 일어날 때, 우리 가운데 열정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때, 그 힘으로 우리가 공부할 수 있고, 그 힘으로 우리가 일할 수 있고, 그 힘으로 우리가 도전할 수 있고, 그 힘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힘겹지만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침내는 승리하는 여러분과 가정들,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